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체인 아이젠과 숏스패츠가 이렇게 나옵니다. 체인 아이젠은 국산 스테인레스 13핀으로 나오는 훌륭한 아이젠입니다. 자, 아이젠이나 스패츠가 이게 브랜드가 따로 있냐, 공장이 따로 있냐 없냐, 이거부터 설명드리면, 브랜드도 어차피 우리나라 하든 중국 하든 외국을 하든 중소기업의 가내공업 거의 수준에서 만드는 게 요 아이젠과 스패츠입니다. 봉제 공장에서 만들고 그런 식인데, 자, 아이젠은 13핀으로 나온 체인 아이젠이 이렇게 나오고, 핀수가 많을수록 길이는 짧아지고 핀수가 적을수록 길이는 길어진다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요 스텐이 부피가 적죠. 규모가 적은데 많이 짤 수가 없다 하는 거죠. 거의 18핀도 나오고 뭐 21핀도 나오는데 그렇게 많으면은 핀 길이가 너무 짧을 수가 있고, 또 9핀, 8핀이 가면은 핀이 너무 길 수가 있습니다. 13핀이 최적화된 핀수고 길이도 최적화된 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스테인레스로 체인이 다 되어 있고 고무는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Made in Korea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Made in Korea. 케이스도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스몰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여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사진 올려놓을 테니 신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해서 이 신어야 이렇게 체인이 골고루 분포가 되고 앞뒤 균형이 맞게 됩니다. 맞지 않는 걸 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너무 큰 걸 사면은 이 맨 뒤쪽 핀이 신발 밖으로 튀어나와서 불편하게 되고, 너무 적은 걸 사면 요 실리콘이 밑으로 당겨 들어가서 빨피게 됩니다. 그럼 틀어지게 되니까 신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해서 사용해야 된다 하는 게 제일 안전한 산행을 즐기는 방법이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나옵니다. 따로따로 이렇게 세트로 나오고 있고 13핀 되어 있습니다. 보관 케이스가 있고 벌크로 타이가 이렇게 또 따로 나오는데, 이거는 뭐 크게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따로 나오는 건 따로 나옵니다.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고 신발 사이즈에 맞게 구매하라고 이렇게 표시도 되어가 있고 여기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스몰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고 국산 체인이고, 미디움 사이즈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옵니다.
라지 사이즈는 체인 색깔이 검정색으로 나오죠. 실리콘 고무 색깔이 검정색으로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케이스를 전체적으로 보면 스테인레스 체인 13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국산 스테인레스 체인 13핀 13포인트 체인 모습 이렇게 찾는 모습 이렇게 나오고 있고, 사이즈 표기도 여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패츠는 쇼 스패츠 나오고, 아이젠은 25,000원입니다. 브랜드 가면 40,000원, 45,000원 이렇게 하는데, 똑같지만은 브랜드를 붙여버리면 이제 그렇게 가는 게고, 여러분 브랜드를 안 붙이면 이렇게 저렴하게 고객님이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된다 하는 거죠. 스패츠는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고, 보관 케이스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주머니죠. 보관 케이스. 부피가 아주 조그맣게 되어 있습니다. 조그맣게 부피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찾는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도 국산인데, 자, 스패츠의 중요성은 뭐냐면 사계절 숏 스패츠로 해서 사계절 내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거고, 이렇게 안에는 망사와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천과 망사가 이중으로 이렇게 분리가 된다 하는 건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냐면 땀이 채이는 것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옷에 감겨서 돌아가는 것도 방지가 된다 하는 거죠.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요거 눈이 올 때는 옷 바깥에 하면 되고, 비가 올 때는 옷 안쪽에 하면 되는데, 요 고리가 이렇게 달려 있는 요 부분이 신발 앞에 코에 거는 방법이, 여기 고리가 걸려 있죠. 여기 걸면 이렇게 뒤쪽에는 실리콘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했을 때 이 사계절 숏스패츠가 왜 중요하냐면은 1년 내내 쓸 수 있다 하는 건데, 우리가 봄, 가을이나 여름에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은 신발 뒤쪽으로 흙이 많이 뛰어 들어오는 경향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찼을 때 신발 뒤쪽에 흙이 뛰어 들어오지 않도록 방어를 하고, 또 먼지가 많거나 흙이 많이 튈 때도 바지가랑이로 위에 옷 위에 하면은 옷을 깨끗하게 할 수 있고 옷 베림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사계절 소스패치가 중요한 건 1년 내에 쓸 수 있다 하는 거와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 그럼 비 올 때는 또 어떻게 하냐면, 비 올 때는 옷 안으로 해서 물이 신 안으로 타고 내려가지 않도록 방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거는 두 개 세트로 이렇게 10,000원에 나가니까 아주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는 그런 숏스패츠니까 꼭 구매해서, 아이젠은 아이젠대로, 스패츠는 스패츠대로 다 소모품이니까 필요한 제품이다 하는 겁니다. 아이젠 25,000원, 국산 아이젠, 국산 숏스패츠 10,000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행복하고 안전한 산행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